참된 성도의 표지는 회심체험, 바른 개혁주의 교리, 윤리적 도덕적 생활이다. 나비교회는 이 세 요건들을 충족시킬 말씀이 있다. 우리는 청교도 준비론 사상을 지향하며 오늘날 한국교회에 만연하게 뿌리박혀 있는 반율법적 구원파적 구원론을 타파한다. 그 사람이 정말 구원받았는지는 끝까지 자기 점검이 필요한 부분이며, 이는 중생과 회심을 통해 자기 스스로 늘 검증되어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나비교회에서 전하는 설교 메시지는 인간의 자기 의에 대한 철저한 죄성과 민낯을 부각시키며 인간 내면 깊숙이 뿌리박혀 있는 자아의 본성적 죄성에 대한 말씀의 융단 폭격을 무차별하게 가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 지점이 참 신자인지 아닌지 구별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지가 되기 때문이다. 또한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기 때문에 나비교회 설교 메시지는 지극히 개혁주의 기조를 둔 내용일 것이다. 중생의 씨를 받은 자들이 참된 말씀을 들을 때 회심의 단계로 자라기 때문에 바른 말씀의 선포와 교육은 성도들에게 참으로 중요한 부분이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과 회심을 통해 양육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삶 가운데 지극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 윤리 도덕적 선함 역시 인간 기준의 인본적 행위에 근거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 안에서 이뤄낼 수 없는 선함임을 절실히 알게 된 자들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이뤄내는 참된 행위, 즉 성령의 열매가 되어야 할 것이다. 그러기에 나비교회에서 전하는 이런 말씀의 메시지로 양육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명이 살아나고 관계가 회복되며 하나님 주권 사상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임을 확신한다. 처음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아담 아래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 연결된 생명이 끊어졌지만 나비교회의 사역을 통해 성도들은 다시금 창세 때의 생명이 회복되고 창세 이후 하나님과 끊어진 모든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 먼저는 자신에 대한 실존적 이해를 통해 나아가 가정과 이웃, 사회의 구성원들과의 관계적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나비교회는 이 땅에서 자기 부정과 부활신앙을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게 될 것임을 확신한다. 혼탁한 시대, 바른 말씀의 부재, 홍수에 먹을 물이 없어 죽는 시대, 말씀은 넘치지만 생명을 살리는 참된 말씀이 없는 시대 가운데 바른 말씀이 살아있는 나비교회로 여러분을 초대한다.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